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보은군 삼승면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토지 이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 육백칠십오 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입니다. 자, 우리 토지 전 육백칠십오 평은 지금 보고 계시는 콘크리트 포장길에 길게 백 미터 가까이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하고 도로 사이에 구거 정비를 아주 깔끔하게 해 놓은 그런 상태고요. 도로보다 약 일 점 오 미터 이상 높습니다. 자, 토지 육백칠십오 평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입니다. 지금 하얀 박스가 보이시죠? 요거는 지하수입니다. 자, 우리 토지에는 지하수와 전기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건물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 필요하시면, 어, 다 철거를 해 드릴 그럴 생각이고요. 자, 앞에 토지를 보시면은, 어, 평지는 아닙니다. 약간의 완경사를 가진 그런 토지입니다. 토질도, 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어떤 농사를 져도 일조권 좋고 토질도 좋습니다. 조금 이따가 방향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아주 위치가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입니다. 외지인들도 아무런 제약 없이 체류형 쉼터, 주택, 농막 주말농장, 농막 주말농장 전부 가능한 그런 외딴 곳입니다. 자, 인근의 마을도 우리 토지하고 멀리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도로도 제일 짧은 도로가 이백 미터, 그리고 좀 길게 들어오면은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쭉 들어오는 외딴 곳입니다. 토지 위쪽으로 하우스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방향을 잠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토지 뒤쪽입니다. 아, 북쪽입니다. 정북쪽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이 예, 동쪽입니다. 멀리 마을이 보이고 있고요. 자, 이 부분이 앞 전망입니다. 정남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앞에는 사과밭, 그리고 멀리 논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오염시설 될 만한 것은 전혀 눈에 띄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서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서쪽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자, 방향도 괜찮고 위치도 괜찮은 그런 토지고요. 도로에 길게 백 미터 가까이 접해져 있기 때문에 두 개나 세 개 정도 분할을 해서 각자 갖고 있는 그런 토지로도 가능할 듯 싶고요. 뭐 몇 자리 해놓은 것도 좀 많이 추천을 좀 해드려 봅니다. 민원이 전혀 없어요.
자, 이 부분이 가장 폭이 넓은데, 자, 우리 토지 폭은 최고 삼십 미터, 그리고 짧게는 한 이십 미터 정도 이렇게 폭을 갖고 있는 토지입니다. 동서로 긴 모습의 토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봤습니다. 추천 용도, 교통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촌 체류형 쉼터 두세 개를 분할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 하실 분, 주택을 지으실 분, 그리고 주말 농장 하실 분, 그리고 과수원 이렇게 하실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 보고요. 자, 우리 토지에서 출발해서 보은 아이씨까지 차로 약 십이, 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교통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영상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